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진이랑 같이 트램펄린 파크에 왔어요. 오늘 날씨도 엄청 덥고 여기가 저희 집에서 차로 거의 30분 거리여가지고 제가 아직 초보 운전이라 엄청 긴장하면서 왔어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자 유진아. 유진아 들어가서 놀자. <laughs> 유진아 걸어와야지. <laughs> 점프! 점프 점프! <laughs> 머리카락 주워 오지 마.
저희는 트램펄린 파크에서 나와서 라스베가스의 차이나타운에 왔어요. 라스베가스 차이나타운. 저도 여기 한 세 번째 밖에 안 와봤는데 남편이 라면을 좀 사오라 그래서 여기가 아시안마트거든요. 99 랜치. 그래서 저기 가보려고요. 같이 가봐요. 저 라스베가스에서 이렇게 수족관에 물고기 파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여기 오면 이런 거 살 수도 있구나. 유진아, 물고기. 물고기.
Can I get one beltfish? Yes. Yes. 갈치를 샀는데 beltfish가 갈치 맞겠죠? 근데 제가 집 가는 길이 멀다고 했더니 이렇게 아이스를 쫙 넣어줬어요. 집에 잘 가져갈 수 있겠지? 집에 마침 무가 있어서 오늘은 한번 갈치조림 해봐야겠어요. 저 처음 해봐요, 갈치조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그럼 더 쇼핑을 해볼게요. 남편이 라면 사오랬으니까 라면 코너 한번 가봐야겠어요. 라면 코너인데 한국 라면도 많이 있네요. 남편이 인디모였나? 인디모 라면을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싱가포르 라면인데 한번 찾아볼게요. 라면이 이게 단가 봐요. 일부러 다양한 아시안 라면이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왔는데 한국마트보다 없어요. 딴 데 더 있나? 더 찾아볼게요. 여기가 야채가 제일 싸네요. 여기 29센트 하나에. 미국 마트가 69센트였나? 전반적으로 야채가 다 싸고 퀄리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야채 살 때 여기 와야겠다. 여기도 라면이 있는데 남편이 원하는 라면은 찾지 못했어요. 집에 가야겠네요. 방금 남편한테 전화가 왔는데 <laughs> 귀신같이 이 라면 코너 앞에 지날 때 전화가 왔는데 제가 인디모라고 했잖아요. 인디모가 아니라 indomie였어요. 근데 마침 딱 보니까 여기 indomie 라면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지? 여기 indomie mi goreng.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담아보겠습니다. 남편 귀신 같아. <laughs> 종류별로 다 사고 오리지널은 3개 사오라 그래서 3개 담았어요. 뭐 하나 꽂히면 좀 집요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 라면 월드컵에 꽂혔거든요. 거기서 이게 1위래요. 그래가지고 미션을 성공하고 한번 집 가기 전에 저기 보이는 파리바게트 들려보려고요. 여기 파리바게트 있다는 게 신기해요. 파리바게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Hi. 케이크 모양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소보로랑 단팥빵이랑 고로케랑 이렇게 샀어요. 진짜 다 옛날 빵들이죠. 이런 거 여기서 보기 힘들거든요. 그럼 이제 또 차를 타고 약 30여 분 걸리는데 집까지 또 먼 길을 가볼게요. 갈 길이 먼데 유진이가 차에서 그냥 잘 좀 자줬으면 좋겠어요. 유진아, 한숨 자. 잘 자. 응, 잘 자. 고고고. 집으로 고고고. 응. 저녁 준비를 시작했어요. 아까 아시안마켓에서 산 갈치로 요리를 하고 있는데요. 갈치구이랑 갈치조림. 유진이가 갈치구이 잘 먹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해보는 갈치 요리인데 맛있을까요? 국물 맛은 괜찮은데 좀 더 졸여야겠죠? 갈치구이도 잘 구워지고 있어요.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유진이가 주차했어요? 잘했어요. 뭐지? 도저, 도저.